자, 이제 2시에 돌아왔습니다. 이제는 해가 뜨기 시작했어요. 오후가 되니까. 자, 이제 이번 시간은 제가 지금 이곳에 지금 말이 안 나오는 이유가 너무 냄새가 장난 아니에요. 자, 일단 첫 번째 부스가 아닌 처음은 이제 제주 흑돼지 문화체험이라고 해서 몸국을 무료로 시식할 수가 있다고 해요. 진짜 이런 걸 공짜로 주고. 자, 몸국.
했어?
몸국. 와, 여러분 이거 보세요. 몸국. 우와. 이야, 대박이다. 이모, 안녕하세요.
실물이 예쁘다.
예.
저요?
예, 우리 뭐에서 보잖아요, TV에서.
어디요?
TV에 나오는 아가씨 아니, 카메라 이렇게, 그분 어디 갔어요?
맞아요. 맞아요. 여기요.
또 있잖아, 짝꿍 남자.
아, 짝꿍 알았어요.
왜 안 왔어요? 같이 와요.
실물이 예쁘다, 실물이.
고맙습니다.
예.
자, 어머니.
밥은 어디서 줍니까?
밥 여기 있어요.
밥은 이쪽에 있습니다.
어머님, 이거 우리 제주햄 페이스북 라이브 방송인데 지금 생방송이거든요?
예. 네. 네.
그냥 주는 거예요?
네.
네.
맛있게 드세요. 이게 시식입니다.
맛있게 드세요. 와, 이거 왜 그냥 주시는 겁니까?
네, 이거 제주 홍보하기 위해서 제주도 돼지, 흑돼지 사고를 밤새도록 구웠어요. 그래서 제주 바다에서 나는 몰망,
몰망. 몰망.
몰망 넣고 제주도 배추
배추.
넣고 그렇게 해서 맛있게 끓였어요.
와, 메밀가루.
메밀가루, 제주도 나는 메밀.
네, 가져가세요. 밥은 여기 있고요. 김치랑 수저는 저 뒤에 있습니다. 너 잘하죠, 이모?
네.
나 진짜 한 입만 줬어, 한 입만.
뭘로 줄까?
조금만. 고기. 내가 안 먹어볼 수 없잖아.
뭐야? 얼마나 맛있는데? 완전 토종. 제주에서 난 걸로 만든.
제주에서 자란 흑돼지와 제주 바다에서 건져 올린 몰망.
나는 몰마.
자,
제주 밭에서 난 배추.
배추. 아, 이 척박한 제주 땅에 배추를 키워서 맛있겠다.
이거 먹어야 돼.
맛있게 먹으세요. 아주 맛있어요.
와, 이거 진짜 맛있다.
안 매운 거예요.
자, 하나씩 드셔보세요.
소세지 드리고 있습니다. 이게 무한대로 드리는 게 아니고요. 한정적으로 선착순으로 드리는 거라서 받고 싶으신 분들 빨리 줄을 서서 자신의 차례 왔을 때 그 자리에 던지고 자신이 말라 숫자가 나왔을 때 소세지를 받게 됩니다.
숟가락이랑 저 가운데 가면 다 있어요. 저쪽에 가보세요. 맛있게 드세요. 진짜 맛있죠?
그리고 우리 어린 친구들은 웬만하면 다 받아가실 수 있게 저희가 옆에서
너무 맛있잖아요. 짠.
짠.
도와드리고 있으니까요.
<laughs>
우리 어린 친구들 많이 와서 참여하시는데 해주시면 더욱더
와, 막 속이 뜨끈뜨끈해지네요, 진짜.
추운 날씨에 속이 뜨끈뜨끈하게.
감사하겠습니다.
이모 잘 먹었습니다.
네.
저 사실 이거 두 그릇째예요. <laughs> 자, 이렇게 이제 제주햄 건물 오른쪽으로 보시면 이렇게 몸국을 무료로 시식할 수 있는 곳이고요.
하나, 둘, 셋.
자, 이제 옆으로 가보겠습니다.
자, 안 됐습니다. 자, 어머님 차례.
자, 여기는 이야, 안녕하세요.
자, 어머님은 몇 드리고 계세요? 자, 하나, 둘, 셋.
이야, 뭐예요 이게? 이거 뭐예요 이거?
이거 이렇게 공짜로 할 때만 옆에 와서 아니에요?
자, 안 됐습니다.
아니에요.
이거 리얼 타임이에요, 리얼 타임.
자, 다음 친구 이리 올게요.
<laughs>
이리 오세요.
예, 안녕하세요.
어디요?
네, 안녕하세요.
예.
이리 오세요. 자, 얘기가 조금만 기다려.
<laughs>
조금만.
줬다 뺏는 게 어딨어요.
조금만 더 있다가.
아니요, 끊어서 다시 주려고 그런 거죠.
자, 몇 하실 둘이요.
안 돼, 안 돼. 두 개를
아, 우리 그런 사람,
하나, 둘, 셋.
주면 두 개를 주지.
곰밥 먹는 소리 한다.
우리 그런 사람
<laughs>
자, 4, 안 됐습니다.
아니우다.
아니야.
자, 어머님한테도 기회 드릴게요. 몇 하실 거예요?
우사공임수가.
근데 이게 이렇게 구우니까 더 맛이 특이한 것 같아요.
2요? 네. 하나, 둘, 셋.
그쵸, 이게, 이거 뭐라고 합니까?
네, 2 나왔습니다. 드릴게요.
이거, 국장님, 요거.
자, 다음. 자, 우리 이리 오세요.
솥뚜껑.
몇 할 거예요?
우리 옛날 솥뚜껑의 그 열기로 이 소시지를 태우는 거기 때문에 다른 데하고 이렇게 요리가 틀립니다.
삼촌이랑 얘기 한 번만 해줘.
건강한 맛.
자, 무슨 말인지 모르겠고, 자, 1로 할게요.
그쵸.
자, 잡고.
건강하고 신선한 맛.
자, 하나, 둘, 셋!
아, 이게 근데 하나도 안 짜요.
야, 축하해. 됐어, 최고야.
예.
진짜 하나도 안 짜.
자, 어머니도 하시겠습니까? 네, 어머님은 3 드리고요.
그러면 그거에 plus one 이것까지 한번 더 드셔보세요.
자, 하나, 둘, 셋.
뭐예요?
아, 숫자 몇 하실 거예요?
이거는 우리 제주의 빙떡에 소시지를 첨가한 소시지 빙떡.
자, 3. 자, 하나, 둘, 셋.
아, 소세지 빙떡. 여러분, 소세지 빙떡이래요.
6 나왔습니다. 자, 다음 친구. 몇 할까요? 4 할 거예요?
한 입에 다 들어가는 분 처음 봤습니다.
자, 4 나오는데요.
한 입에 그냥 하나. 맛있죠?
자, 하나, 둘, 셋.
맛있죠?
아이고, 안 됐습니다.
하나 더!
자, 다음 친구.
일단 빙떡은 메밀이니까 정말 부드럽잖아요.
4 할 거야? 4학년 말고 숫자 몇 할 거야?
그쵸.
소세지까지 있으니까
4 할 거야?
네.
진짜 맛있어요.
자, 4학년이니까 4요.
근데 이 소시지는 다른 소시지에 틀려서 이거 아주 고소하고
자, 준비하시고. 자, 하나, 둘, 셋.
신선하고 아주 맛이 기가 막힙니다.
자, 안 됐습니다. 자, 다음 친구. 숫자 뭐 할까요?
아, 죽여주네 진짜.
3 할 거예요?
네.
자, 하나, 둘, 셋.
일명 죽여준다 소시지.
먹으면 죽는 소세지.
자, 됐습니다.
사장님 잘 먹었습니다.
네.
<laughs>
자, 이 친구 가져가시고요.
아, 여기 이렇게 빙떡을
5. 자, 둘, 셋. 오, 축하드려요. 됐어요.
자, 이렇게 빙떡을 굽고 계십니다. 자, 우리 어머님 안녕하세요.
자, 다음 분. 자, 하신 분들은 옆으로 나와주시고 3명.
어머니 뭐 하고 계세요?
자, 하나, 둘, 셋.
이야, 반죽이 진짜 곱다, 곱다.
축하드려요. 됐어요.
진짜 빙떡이네.
자, 이제 다음 친구 한번 해볼게요. 숫자 뭐 할까요?
제가 방금 먹은 빙떡이 여기서 만든 거예요.
삼촌한테 말해주세요.
소시지가 들어간 빙떡. 여러분, 드셔나 보셨습니까?
하나, 둘, 셋.
상상이나 해보셨어요?
자, 안 됐습니다. 자, 이거 하나 받아가시고 이쪽으로 나와주세요.
나는 이 방송이 너무 좋아.
숫자 뭐 할까요? 3. 네. 자, 준비하시고 천천히 던져도 돼요. 자, 숫자 3. 하나, 둘, 셋.
<laughs>
아, 5 나왔네요. 자, 아버지께 기회 드리겠습니다.
뭐야 이거?
숫자 몇 하실까요?
이거 뭐예요?
3이요. 네, 1m 이상.
족발이에요?
하나, 둘, 셋. 아, 조심히 들어가세요.
나 족발 이렇게 오는 거 처음 봐.
자, 다음 친구
저기 어디지?
할 거예요. 자, 준비하시고 하나, 둘, 셋.
제주햄 흑돼지 제품 시식.
아, 멋있었는데 아쉽다.
전에
자, 어머니한테 기회 드릴게요.
아, 이게 족발을.
숫자 몇 하실까요?
아, 근데 이것도 보니까 숯불에 굽는 것 같아요.
3. 자, 하나, 둘, 셋.
그쵸? 아, 소개 한번 해주시죠.
자, 4가 나왔습니다. 자, 다음 분한테 기회할게요.
제주햄 페이스북 라이브래요.
일로 오세요. 자, 삼촌 나쁜 사람 아니에요.
부끄러움이 많으신 우리 제주햄 직원분들.
일로 오세요.
자, 얘들아! 얘들아!
삼촌 나쁜 사람 아니에요.
애들이
어디가?
갔네?
이거 할까?
아, 이게 보여드릴게요. 이게 족발을 저기 아까 기계에서 꺼내서 이렇게 직접 구우세요.
이거 할 거예요? 자, 네. 자, 하나, 둘, 셋.
하나만 먹어봐.
아이고. 자, 다음 친구 숫자 뭐 할 거예요? 뭐 할 거예요? 자, 5 나오면 소시지 드립니다.
아강발이랑은 또 다르네요.
자, 하나, 둘, 셋.
이게 뭔가 막걸리를 부르는 이 맛.
아, 이렇게 기회를 드려도 참 힘듭니다. 이건 3입니다.
아, 족발 되게 쫄깃해요.
자, 아버지. 자, 다음 준비해주시고 몇 하실 겁니까?
여러분, 이렇게 이거 한 팩이 얼마예요?
3, 하나, 둘, 셋.
15,000원. 아, 15,000원.
자, 5 나왔습니다. 자, 다음이요.
근데 이거 안에 그것도 들어가요? 다 막 이런 거, 저 이런 거 좋던데.
안녕. 이쪽으로 오세요. 숫자 뭐 할까요? 2 할게요. 자, 준비. 하나, 둘, 셋.
제가 먹느라 정신이 없어 보이죠?
야, 축하드립니다.
맞습니다. 자, 일단 여기 족발이 있고요.
자, 이제 소세지가 그렇게 많이 남아있지 않습니다.
족발 이렇게 썰어주십니다. 안녕. <laughs> 자, 그리고 여기는 이렇게 숯불에 구워주시고, 이게 대박이야, 진짜.
오실 분들은 선착순이에요. 4, 2m 이상 던져주십시오.
이게 대박.
야, 아쉽지만.
자, 오,
자, 몇 하시겠습니까?
흑돼지 먹거리 장터.
4. 네, 하나, 둘, 셋. 네, 축하드립니다. 잠시만요.
떡갈비도 하나. 자, 잠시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어머니, 어서 오세요.
떡밥 하나 더 있어요.
몇 하시겠어요?
안녕하세요.
아니, 숫자를 말씀해 주셔야 돼요.
여기는 뭘 만드는 건가요?
5. 자, 하나, 둘, 셋.
만드는 곳이에요?
또띠야! 또띠야! 아, 이거 아까 봤던 그 족발!
야, 아쉽네요, 어머니.
그쵸?
자,
학센!
맞아요.
다음 친구 뭐 할 거예요?
와!
이거 안 매운맛.
아, 이걸로 이렇게 또띠아를 만드시는구나. 야, 이야.
자, 1 준비할게요.
이게 얼마나 반죽이 큰지 여러분 보이죠?
삼촌이 어떻게 던지는지 확인을 안 해.
아, 진짜 남김없이 다 드립니다.
자, 하나, 둘.
아니, 이분이 여기다.
자, 하나, 둘, 셋. 네, 축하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이거 뭐야? 여긴 뭐 하는 곳이에요?
안녕. 자, 다 3 할 거야?
바쁘시네요. 밀려드는 주문 때문에.
자, 하나, 둘, 셋.
보니까 여기는 떡갈비밥.
좀 웃으면서 하자, 우리.
떡갈비밥. 그 떡갈비도 제주햄 제품이에요.
그치?
그 떡갈비도 제주햄 제품이고, 아, 여러분, 여기 행사장에서 물을 많이 찾으시는데 여기 흑돼지 먹거리 장터로 오시면 물, 음료 다 있어요.
자, 안녕. 자, 어머님 몇 하시겠습니까? 3년 어머님은 던져야 됩니다. 35 할게요. 자, 하나, 둘, 셋. 오, 뭐야. 자, 됐어요.
여기서 구입하시면 돼요.
이거 가족 다 됩니다. 자, 다음.
먹거리 장터에 오시면 물, 음료 있으니까 여기서 구매하시면 됩니다.
이요. 지금 가족이시죠? 네, 한 3m 이상만 한번 던져주세요. 하나, 둘, 셋.
아, 흑돼지 구이 빠질 수 없죠. 오늘 여기는 시작부터 난리가 났어요.
네, 예, 됐고요. 자, 다음. 몇 하시겠어요? 4. 자, 하나, 둘, 셋.
이야!
네, 6 나왔습니다. 자, 다음이요. 자, 애기야, 너 일로 와.
이거 어떻게 이거?
자, 이거 건들기만 해도 삼촌이 너는 인정해 줄게.
우와.
다 이해해 줄 거야. 자, 손 한번 갖다 대고. 근데 부모님들이 좀 도와줘야 되지 않을까요?
삼겹살만 그럼 혹시 형님 한 박스만 찍어갖고.
기분 좋은 거죠?
이거 중짜가 5,000원 접시에 대짜가 10,000원이래요.
자, 하나, 둘, 셋. 자, 애기니까 하나 됐습니다.
우와, 이거.
자, 4.
안녕하세요. 셰프님 안녕하세요.
자, 여기 있습니다. 아버님도 참여하시겠어요? 아버님은 참여하실 거면 5m 이상 던져주시면 됩니다.
아, 지금.
네.
야, 여러분.
하나, 둘, 셋.
소떡 만들기 체험이 원래 있었는데요.
네, 조심히 들어가십시오.
이게
자, 다음 어머니.
시장 오픈한 지 30분 만에 끝났어요.
자, 다시 한번 설명드릴게요. 주사위를 원하시는 걸 저한테 말씀을 하세요. 그 다음에 그 숫자가 나오면 제가 소시지를 챙겨드립니다.
아, 여기 또 이제 제주햄 떡갈비가 들어간 타코. 이야, 그리고 케사디야.
네, 숫자 아직 어렵지가 않아요.
와,
1에서 6만 맞히면 돼요. 자, 뭐 하시겠어요?
이렇게 먹거리가 많아요.
자, 3. 자, 하나, 둘, 셋.
야, 여기는 또 뭐지? 돼지 인형?
자, 하나 나왔습니다. 자, 다음.
어머. 아, 이렇게.
자, 친구들 일로 오세요. 자, 하나, 3 하실 거죠?
되게 신기하다.
자, 어머님이 던질 때 던져야 되나 그랬어요. 자, 하나, 둘, 셋.
이거 한 번만 보여주시면 안 돼요?
아, 아쉽지만, 네.
이거 바느질한 거예요?
자, 우리 아버님도 한번 던져볼게요. 일로 오세요.
직접 만든 거예요?
숫자 뭐 할까?
우와, 진짜 잘 만들었다. 앞뒤로 한번 보여주세요.
3개.
오, 이야, 연만이 또.
어머님이 못 던져주면 하나, 둘, 셋.
자, 역시 뚱뚱한 돼지.
아, 여기 못 만들었어요.
아, 아쉽습니다.
야, 이렇게 도와드리면 안 됩니다.
아, 이것도 체험할 수가 있구나.
자, 이제 다음 가죠.
근데 이게 체험비가 2,000원밖에 안 해요.
아니, 3, 하나, 둘, 셋.
2,000원.
6 나왔습니다.
가격이.
자, 와서
번째 돼지가 집을 짓는데 이렇게 작게 하면 선생님 인형도 못
뭐 할 거예요? 이해할 거예요? 삼촌이 최대한 도와줄게요.
한 번 더 해볼까요? 자, 시작. 첫 번째 돼지가 집을 짓는데 집으로 차곡차곡 집을 짓는데 누가?
하나, 둘, 셋. 자, 축하드립니다.
늑대가 나타나? 후!
3.
늑대가 나타나? 후!
하나, 둘, 셋.
그 집은 무너졌대요. 맞아. 두 번째. 두 번째 돼지가 집을 짓는데 나무로 차곡차곡 집을 짓는데 늑대가 나타나?
숫자 뭐 하실 거예요?
늑대가 나타나?
하나, 둘, 셋. 축하드려요.
그 집도 무너졌대요. 어떡해? 맞아. 그러면 이번 째 누구?
안녕.
세 번째. 자, 같이 해주세요. 시작. 세 번째 돼지가 집을 짓는데 뭘로? 벽돌로 차곡차곡 집을 짓는데 누가?
삼촌이 미안해. 이해할 거야?
그 집은 무너졌나?
이게 도깨비 아니에요. 끝까지 잡아주세요.
맞아요. 끄떡없대요. 그 집은 끄떡없대요. 맞아.
자, 준비하시고.
자, 친구들 이제 준비됐어?
자, A가 안 되면 답이 없습니다.
근데 세 번째 돼지가 진짜 벽돌로 집을 지어서 맞아!
자, 숫자 몇 하시겠어요?
끄떡없게 됐는지 안 됐는지 선생님도 몰라. 같이 해봐야 돼.
자, 이렇게
알았지?
자, 5요. 자, 하나, 둘, 셋.
흑돼지 인형 극장입니다. 귀엽다.
축하드려요.
야, 여러분. 선생님 주사위.
자, 아버님도 하시게요. 자, 아버님이 2m 이상 높이를 해주시고 뭐 하실 거예요? 4. 자, 시작하세요. 하나, 둘, 셋.
아. <laughs>
아, 조심히 들어가시면 됩니다. 네. 안녕. 왜 저한테 오는 어린 친구들이 좀 억한 심정이구나. 숫자 뭐 하시겠어요? 3. 자, 아버님이 드릴게요. 하나, 둘, 셋.
3이 나오를까? 우와! 우와!
오.
우와!
자, 축하드립니다.
아버님 하이파이브! 예! <laughs>
네, 여기 있어요. 자, 다음 친구 뭐 할까요?
이야.
자, 하나, 둘, 셋. 2 나왔습니다. 자, 다음 친구 뭐 할 거예요? 5. 자, 하나, 둘, 셋. 아, 안타까워요.
아, 1이 나왔어요.
자, 친구 뭐 할 거예요? 2. 자, 하나, 둘, 셋.
<laughs> 무거워, 많이 무거워.
참 잘한 너를 열었다. 자, 다음 일로 올게요. 자, 이제 소시지가 그렇게 많이 남아있지 않아요. 그래서 자, 친구들 이해할 거예요. 자, 삼촌 아버님. 자, 하나, 둘, 셋.
아! <laughs> 이 나왔어, 이 나왔어! 이 나왔어!
이게 되는 사람은 됩니다. 네, 자, 다음.
<laughs>
일로 오세요. 삼촌 나쁜 사람 아니에요. 숫자 뭐 할 거야?
뭐야? 진짜. 아이고.
어떻게? 2. 자, 하나, 둘, 셋. 돈을 드리려고 해도 자, 안 됩니다.
이렇게 원하는 그 숫자를 얘기를 하고 주사위를 던져서 주사위가 그 숫자와 일치하면 이렇게 또 쓸 수도 있겠네요.
자, 다음 친구 일로 오세요. 뭐 할 거예요? 건너가면 더 안 돼. 부당해요. 뭐 할 거야? 자, 3. 자, 하나, 둘, 셋. 아, 아쉽게도 우리 애들이 너무 착해요.
자, 여기는 또 우리 흑돼지 최고 돼지 그림 그리기.
자, 어머니 몇 하시죠? 2. 자, 하나, 둘, 셋. 오, 축하드립니다.
와, 이거 뭐 그리고 있어요? 이거 뭐예요?
자, 이거 가져가시면 되고.
이거 뭐예요, 그루야?
자, 다음 친구.
아유, 부끄러움이 많습니다. 우와, 근데 돼지도 그렸어요, 애기가.
뭐 할까요? 3 할 거예요?
우와, 이거 직접 그렸어요?
자, 화이팅해.
엄마가 그렸어요?
자,
엄마가. 역시 우리 아이들 솔직합니다.
어머니.
자, 안녕 한번 해주세요.
아, 이러면 안 돼요.
빠이빠이.
뒤에 CCTV가 너무 많아요.
안녕. 옳지. 자, 여기 뽀뽀도 해주고, 뽀뽀도 해주고. 옳지.
자, 하나, 둘, 셋.
사신 방송입니다. 우와!
아, 자, 부모님한테 기회 드릴게요.
친구 안녕하세요. 안녕. 와, 여기 돼지 되게 예쁘게 그렸다.
2.
이거 돼지 친구가 그린 거예요?
네, 자, 준비하시고, 하나, 둘, 셋.
저 이거 그냥 종이 하나 가져가도 되는 거예요?
부끄러워요. 네?
종이 그냥 가져가도 되는 거예요?
잠시만요.
종이 인형이요?
아니, 종이 그냥 가져가도 되냐고요?
아, 여기서 그리시고 가져가시면 돼요.
네, 종이.
그냥. 네.
네, 자, 몇 하시겠어요?
자, 친구 안녕하세요. 자, 이거 돼지 진짜 예쁘게 그렸는데 여기 이 방송 보고 있는 친구들한테 자랑 한 번만 해주면 안 돼요?
하나, 둘, 셋. 와, 축하드립니다.
한 번만 보여주세요, 돼지. 자, 어떻게 그렸어요? 아, 이렇게 그렸어요, 돼지?
여기서 잠시만요. 소시지 몇 개 남았는지 확인 좀 하겠습니다.
우와, 야, 나보다 잘 그린다. 자, 안녕. <laughs> 야, 이렇게 정말 아이들이 함께 할 수 있는 프로그램이 정말 많이 있습니다. 이렇게 게임도 있고,
야, 지금 사람이 많으신데.
그림도 그리고,
자, 이제 20개 남았거든요. 20개 안 남았습니다.
연기.
자, 이제 진행 한번 해볼게요.
정말 아이들과 함께 할 수 있는 그런 아주 즐거운 행사들 많이 준비되어 있으니까요.
자, 숫자 뭐 할 거예요? 자, 삼촌 아무 관여 안 할게.
여러분 많이 오셔서 제주의 흑돼지 먹거리 축제 피그인블랙 페스티벌 많이 즐겨주시기 바랍니다.
자, 하나, 둘, 셋. 아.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다시 만날게요, 여러분.
자, 오.
마지막으로 얘네랑 인사해야지.
미안해, 삼촌 잘못했어. 자, 다음. 숫자 뭐 할 거예요?
자,
자, 이제 개수가 많이 안 남은 관계로 이제 정확하게, 좀 더 정확하게.
안녕.